그 사장님이랑 유니 선배가 얘기해가지고 무슨 성 박물관도 갔었다. 나 진짜 미치는 줄 알았잖아. 아주 철학적이더라고. 시작부터 해가지고 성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 막 막 어, 줄이 한 네다섯 줄 막 설명이 막 있어 막.
캬 쿠키야 이것만 기다리고 있었다. 빨리 풀어봐라.
어? 이걸 왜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사실 처음에는 아 이걸 그림을 어떻게 그려 이
부키야 아까처럼 그림 그려서 설명 좀.
거기 십구 세 미만.
미친놈아! 유니는 그리던데? 유니 선배 그렸다고? 그럼 그거 봐. 아 나는 못 그려. 나는 못 그린다고.
어, 크크크.
아 그거 봐.
제일 재밌었던 게 도마하는 박스가 있었거든.
윤희가 야동으로 그림
전화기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들을 수가 있었거든, 소리를. 바로 그냥 귀에서 하우 너무 좋아, 하우 또 또 해줘 하면서 <laughs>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리고 이제 나가서 이제 내가 한 명 보냈어. 너무 야해.
뭐길래? 왜 자꾸 뭐길래라고 물어보는데 웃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 아는, 아는구만.
공감해주지.
아, 유니 선배가 말했을 거 아니야.
이날이 순교에서
이제 구멍 있단 말이죠, 이렇게. 안을 보니까 그냥 옛날의 야동이었어. 오, 한다 한다 한다. 오, 시작한다. 어, 벗는다 벗는다. 오. <laughs>
팽이버섯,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새송이버섯.
아, 아, 그걸 왜 그래? 아니 내가 어떻게 알- 나 버섯 종류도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
역시 티모장인 자세히 봤구나.
야!
크크크.
유니 선배 얼마나 얘기해놨길래 이렇게 자세히 물어봐요, 얘네가요.
티모
바닥에서 고추가 이렇게 버섯처럼 이렇게 나오고 있는 area가 있었어, 이렇게. 여러 가지 사이즈 모양 다 있었어. <laughs>
도 있더라.
아니 솔직히 더 얘기할 게 없어요.
내가 왜 그랬어?
아니 뭘 뭘 더 말하냐고. 다 똑같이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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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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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싹 다 그거라고.
기념품은 없나요?
성 박물관 성 자세하게 설명할 게 없어. 그냥 다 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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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라고요.
어, 뭐가 그리 기억에 남았니?
아!
냠.